전북이 미세먼지 천국이라는 오명을 얻은 지 오랜데요.
대부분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넘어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국내 발생 원인도 상당 부분 있는 것으로 조사돼 대책이 시급합니다. 보도에 박웅 기자입니다.
전주 도심이 온통 희뿌연합니다. 미세먼지 탓입니다. 중국발 미세먼지가 큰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 발생 원인은 명확하지 않습니다. 전북 녹색환경지원센터가 지난 이천십오 년 환경부 자료를 토대로 전북 지역 초미세먼지 발생 원인을 분석한 결과 비산먼지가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고 논, 밭두렁 태우기 등 소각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, 경유차 등 도로 이동 오염원이 십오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이 년 동안 전주와 익산에서 초미세먼지를 포집해 분석한 결과 이 차 질산염과 이 차 황산염 등 화학물질의 비중이 절반가량 차지했습니다.
전라북도 자체 안에서도 대기 중에서의 어떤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그 미세먼지가 또 생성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브이오씨와 암모니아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철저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이 화학물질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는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. 전라북도가 내놓은 대책도 예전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
시군의 적극적 참여를 위해서 인센티브와 평가, 실적 뭐 이런 부분들 페널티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.
전북이 미세먼지 천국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려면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. KBS 뉴스 박웅입니다.